안녕하세요, 여러분. 살면서 데자뷰 현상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갑자기 이 상황 전에 본 적 있는데? 하는 기시감이 들거나 누군가가 마치 내 마음을 읽은 것처럼 내가 하려던 말을 그대로 하는 순간들 말이에요. 이런 일들을 그냥 우연이라고 넘기기엔 뭔가 석연치 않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우리 모두 살면서 한 번쯤은 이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그럴 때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내 인생의 길이 이미 어딘가에 정해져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때면 마치 우리가 미리 짜여진 각본을 따라 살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오늘은 이런 신비로운 경험들이 정말 우연일지 아니면 우리의 미래가 이미 존재하고 있어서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는 건 아닐지에 대해 깊이 있게 얘기해 보려고 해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시간의 흐름은 어떤가요? 과거에서 현재로, 현재에서 미래로 일직선으로 흐르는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이게 정말 그럴까요? 아인슈타인은 우리에게 아주 흥미로운 개념을 소개했어요. 바로 시공간이라는 거죠. 이 개념에 따르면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가 서로 독립적이지 않을 수도 있대요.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와 어딘가에 존재할지도 모르는 미래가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가 가끔 느끼는 예감이나 직감 같은 것들이 실은 미래에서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주변에서도 이런 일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갑자기 떠오른 사업 아이디어로 대박을 터뜨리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왠지 모를 불안한 예감 때문에 여행을 미뤘다가 큰 위험을 피하기도 하죠. 이런 게 정말 그냥 우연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우주의 신호를 받아들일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이런 현상들을 설명하려는 시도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이루어져 왔어요. 불교에서는 연기법이라는 개념을 통해 우리 삶의 모든 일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봐요. 그냥 우연이 아니라 필연적인 인연이라는 거죠. 서양 철학에서도 비슷한 생각들이 있어요. 시뮬레이션 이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이 하나의 거대한 시뮬레이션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과학 분야에서도 이런 생각들을 뒷받침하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양자역학에서는 우리 우주가 그냥 무작위한 사건들의 모음이 아니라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에너지의 흐름이라고 봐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의 미래가 이미 어딘가에 존재한다는 가능성도 그리 황당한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질문을 해볼 시간이에요. 만약 우리의 삶의 모든 가능성, 즉 최고의 버전부터 최악의 버전까지 이미 무한대로 펼쳐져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최고의 버전을 우리의 현실로 끌어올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우리가 정말 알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제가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방법들을 통해 우리는 우주의 신호를 더 강하게, 더 명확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명상이에요. 명상은 우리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직관을 키우는데 정말 큰 도움이 돼요. 매일 아침이나 저녁에 10분만 시간을 내서 조용히 앉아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가야 할 길은 어디일까? 처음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계속 이렇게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다가 보면 점점 우주가 보내는 신호를 더 강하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과거나 미래에 대한 생각에 빠져 있잖아요. 하지만 정작 지금 이 순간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보세요. 산책을 하거나 일상적인 일을 할 때도 모든 감각을 열고 주변을 관찰해 보세요. 바람의 촉감, 새소리, 발걸음 소리. 이렇게 현재에 깊이 몰입하다 보면 우리 주변에 항상 있었지만 미처 눈치채지 못했던 작은 신호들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로 여러분의 일상에서 느껴지는 특별한 순간들을 기록해 보는 건 어떨까요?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 설명할 수 없는 예감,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신기한 일들, 이런 것들을 매일 일기처럼 적어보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 기록들을 다시 보면 우주가 여러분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는지 그 흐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방법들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스러우신가요? 그럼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큰 성공을 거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떨까요? 먼저 토마스 에디슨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에디슨은 정말 많은 발명품을 만들어냈죠. 그런데 그가 중요한 아이디어를 떠올릴 때 사용한 방법이 꽤 특이해요. 그는 스스로를 최면 상태에 빠뜨릴 정도로 깊이 몰입한 후에 갑자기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따랐대요. 이게 단순히 창의력 때문일까요? 아니면 미래에서 보내는 신호를 받아들인 걸까요? 버진그룹의 창립자인 리처드 브랜슨의 경우는 어떨까요? 그는 직관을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에요. 특히 항공업에 뛰어들 때 주변에서 모두 위험하다고 말렸지만 그는 자신의 직관을 믿고 밀어붙였어요. 결과적으로 큰 성공을 거뒀죠.
브랜슨은 직관은 단순한 데이터를 넘어서는 무언가라고 말해요. 과학자 아인슈타인도 직관의 힘을 굉장히 믿었대요. 직관이 없었다면 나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할 정도였어요. 그의 상대성 이론도 기존의 물리학 개념을 뛰어넘는 직관에서 시작됐다고 해요. 이런 사례들을 보면 과학이나 비즈니스 같은 분야에서도 직관이 혁신적인 발견이나 성공을 이끄는데 큰 역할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우주의 신호를 더 잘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첫째, 이들은 자신과의 대화를 정말 중요하게 여겼어요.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과 깊이 있게 소통하는 걸 즐겼죠. 이렇게 자신을 잘 이해하는 사람들이 우주의 메시지도 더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같아요. 둘째, 자연과의 연결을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자연은 우주의 가장 순수한 모습이잖아요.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면 우리도 모르게 우주의 리듬과 맞춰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더 많은 신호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긍정적인 마인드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최고의 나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생각이 정말 중요해요. 이걸 긍정 확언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계속해서 마음속에 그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건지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먼저 여러분이 꿈꾸는 최고의 나가 어떤 모습인지 정확하게 그려보세요. 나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고 있어. 나는 사랑받고 존경받는 리더야, 이런 식으로요. 구체적일수록 좋아요. 우리 뇌는 구체적인 이미지를 더 쉽게 받아들이고 그걸 현실로 만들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말할 때는 정말 그렇다고 믿으면서 말하는 게 중요해요. 나는 지금 건강하고 행복해라고 말할 때 정말 건강하고 행복한 사람처럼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환하게 웃어보세요. 이렇게 감정을 함께 느끼는 게 왜 중요하냐고요? 우리 뇌는 이런 강한 감정을 동반한 메시지를 더 잘 받아들이거든요. 그러면 우리의 무의식이 자연스럽게 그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이런 긍정 확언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5분씩만 해보세요. 긍정 확언을 꾸준히 반복하면 나의 무의식이 이 메시지를 사실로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최고의 나를 끌어오는데 필요한 행동과 선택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우리의 에너지가 최고의 나의 버전과 나란히 정렬되고 그 모습을 우리의 현실로 끌어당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우주 속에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은 이미 정해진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신호를 따라가며 스스로 만들어가는 걸까요? 어쩌면 답은 둘 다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미래는 무한한 가능성으로 열려 있지만 동시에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그 가능성 중 하나가 현실로 나타나는 것이죠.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을 더 충실히 살아가며 우리를 향한 우주의 신호를 더 민감하게 느끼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기서 웹 디자이너로서의 제 전문성을 살려 AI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해요. 지금 AI 기술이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잖아요. 웹 디자인 분야도 예외는 아니죠. 솔직히 이제는 AI가 만드는 이미지나 창작물이 예전 디자이너들이 만들던 것보다 훨씬 더 나아지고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미래에는 AI가 디자인을 완전히 대체하게 될까요? 아니면 인간의 창의성과 직관이 AI와 협력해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까요? 제 생각에는 후자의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봐요. AI는 뛰어난 도구일 뿐이고 결국 그걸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인간에게 달려 있거든요. AI가 아무리 발전해도 인간의 감성이나 직관, 그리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따라올 수는 없을 거예요. 중요한 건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고 변화에 적응하는 자세인 것 같아요. AI 기술을 배우고 활용하면서 동시에 우리 자신의 고유한 강점을 키워나가야 하는 거죠. 스토아 철학에서도 현재를 긍정하는 자세를 강조하잖아요. AI 시대의 웹 디자이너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과거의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이제 우리 내면의 직관과 우주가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더 보려 노력해 보세요. 어쩌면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것도 단순한 우연이 아닐지도 몰라요. 우주가 여러분에게 보내는 특별한 메시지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 놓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경험했던 신비로운 순간들이나 미래의 최고의 나에 대한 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큰 영감을 줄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영감을 받았던 몇 가지 이야기들을 더 들려드릴게요. 혹시 나비 효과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작은 나비의 날갯짓 하나가 지구 반대편에 태풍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이론이죠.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아주 작은 선택이나 행동 하나가 예상치 못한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명상을 하면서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은 바로 무와 유예요. 모든 것을 놓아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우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는 역설적인 진리인 것 같아요.
마치 텅 빈 공간이 더 많은 것을 담을 수 있는 것처럼요. 또 하나 흥미로운 이야기는 끌어당김의 법칙이에요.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을 마음속에 그리면 우주가 그걸 현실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물론 그냥 가만히 앉아서 상상만 하는 건 아니에요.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면서 동시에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죠. 마치 자석처럼 우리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힘을 발휘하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들을 듣다 보면 정말 우리의 삶은 신비로운 우주의 법칙에 따라 움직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그걸 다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우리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분명 더 멋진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자신 안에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고 최고의 자신을 향해 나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고 동기부여를 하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여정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한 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스토아 철학을 공부하면서 얻은 지혜와 웹 디자이너로서의 경험, 그리고 명상을 통해 얻은 깨달음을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계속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도 제 채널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함께 소통하고 배우면서 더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요. 내일 우주가 우리에게 전해줄 또 다른 신호를 기대하며 지금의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